난 탁주.
난 쪼꼬.
저 뒤에 꿀꿀이는 프랑켄.
프랑켄이다!
그리고 이곳은 프랑켄 연구소.
오!
오늘은 프랑켄이 준비한 재미난 탈 것들을 타볼 거야.
오호!
꿀꿀아, 준비 잘 됐지? 좋았어. 그럼 나랑 쪼꼬랑 타볼게. 좋아. 그러면 우와, 쪼꼬야, 탈 것들이 엄청 많으니까 빨리 타봐야 되겠는데?
엄청 많어?
일단 내가 먼저 타볼게.
아?
이거는 돼지 바이크.
어. 꿀꿀이 동생이다.
<laughs> 뭐야? 얘를 타는, 오! 탔어!
오!
안장도 없이 탔어, 쪼꼬야.
대박.
와!
우와, 엄청 빠르다!
<laughs> 엄청 빠르다. 뭐야, 이거. 우와! 엄청 빨라. 뭐 돼지가 이렇게 빨라.
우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우와! 쪼꼬야, 돼지 탈 거 속도 장난 아닌데?
우와.
아니, 프랑켄. 그 다음은 소 바이크인데, 이번에 그럼 소를 타는 거야? 오!
오호!
돼지보다 느려.
어.
<laughs> 다리는 더 긴데.
어.
진짜 다리는 더 긴데 돼지보다 느려.
다리 짧은 게 더 빠를 수도 있어.
이건 아무래도 저 프랑켄이 자기가 돼지라고 지금 같은 돼지를 엄청 빠르게 해놓은 것 같아.
그럴 수 있겠다.
<laughs> 어? 아니, 소가 이렇게 느리고 돼지가 빠를 수가 없잖아. 그지, 프랑켄? 너 네가 해놓은 거지. <laughs> 그 다음은 creeper 바이크다. 이거 쪼꼬 타볼래?
그래.
<laughs> 오, 쪼꼬 왜 순순히. creeper가 뭔지 까먹은 거 아니지?
어.
<laughs> Creeper 왜 이렇게 생겼어?
출발!
오, 빠르다!
발사!
쪼꼬야 빠른데?
오호.
나름 빨라. 얘 때려봐, 쪼꼬야.
때려볼까?
Creeper잖아.
예!
뭐 반응 없나?
하트! 뿅뿅.
체력 깎였다는 거.
짠!
별다른 반응이 없네?
얏!
와!
어. 오!
뭐야? 뭐야? 쪼꼬야 죽이니까 터졌는데?
오빠 일부러 나 이거 준 거지?
<laughs> 아니, creeper는 위험할 것 같아서 쪼꼬 줬지.
나 지금 칼 들었다.
<laughs> 아, 요거 타봐, 그럼. 그거 타봐. 그건 괜찮을 거야.
요건 뭔데?
양 바이크.
우와!
양은 괜찮겠지.
오!
<laughs> 여기 되게 재미난 바이크들이 많아.
푹신푹신 승차감?
얘는
못하겠다, 오빠.
이게 소환할 때 쪼꼬야 랜덤으로 소환이 되기 때문에 아기 버전이 소환될 수도 있거든?
미안하지?
얘는 아기 닭이 나왔어.
미안하지?
<laughs> 아, 야, 쪼꼬야! 나 얘 타니까 내 똥꼬가 <laughs> 찔린다. <laughs> 너무 조그매서.
미안하지 않아?
야, 이거 얘한테 너무 미안하다, 야. 아, 야, 너 미안해서 못하겠다.
다 타놓고.
왜 아기 닭이 나왔어. 그 다음은 멍멍이.
작은 닭.
멍멍이 바이크. 꼬리 엄청 빨리 흔든다. <laughs> 꼬리 엄청 빨리 흔들어.
와, 돼지가 제일 빨라.
여태까지 돼지가 제일 빨랐어. 진짜. 이거 프랑켄 때문인 것 같아, 확실히. 그 다음은 이거 쪼꼬 좋아할 것 같아. 포니 바이크.
짠! 오!
그지? 쪼꼬가 딱 좋아할 포니 바이크.
쪽!
혹시 걔 스페이스바 눌러봐. 나나? 나나?
안 날아.
아, 점프하는 건가?
안 날아.
날지는 못하네. 그러면 거미 바이크. 여기 마크에 등장하는 동물이나 몬스터 말고 되게 특별한 애들도 있어. 쪼꼬야.
어?
오징어 바이크. <laughs> 뭐야 이거.
헐.
겁나 느려.
물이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laughs> 아, 느려. 속 터져. 아, 돼지도 엄청 빠르게 해놓고.
돼지만 빨라.
여태까지 돼지 바이크가 가장 빨랐다는 거.
엄청 빨랐다는 거.
그리고 슬라임 바이크.
젤리뽀 바이크다.
얘는 안 가.
어떻게 가지?
안 움직여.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하니까 가.
역시.
대박. 쪼꼬야!
어?
점프 타이밍 맞춰서 누르니까 점점 높이 점프 되는데? 뭐야?
와!
와!
역시 젤리뽀!
와! 와! 잠깐만, 내가 어디까지 올라가?
천장.
오자!
천장에 머리 박을 수도 있겠다.
어차! 어차! 와! 잠깐만, 이거 한계가 있는 거야? 저 점점 높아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와! 뭐야! 한계가 잠깐만, 저 천장에 닿겠다.
와하!
어자! 조금만 더 천장에 닿겠다! 아! 나 닿았다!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오!
이거 익스트림 즐기기 딱 좋네. 그 다음은 박쥐 바이크다.
어.
얘는, 얘 하늘 날겠네, 그럼?
날아봐, 날아봐, 날아봐. 우와!
와, 진짜 달라. 스페이스바 누르면 나네.
오!
지금까지 중에 얘가 실용적인 면에서는 최고다.
나는 젤리뽀라고 생각했는데.
저 실용적이지 못해. 높이 올라가려면 한참 걸린다고. 점프 많이 해야 돼. 그리고 노치 바이크래.
어,
설마 마크 개발자인 노치. 헉. 진짜 노치다. <laughs> 노치 얼굴이야, 노치 얼굴.
어,
<laughs> 별로 타는데 기분이 좋지 않다. <laughs> 노치 바이크, 뭐야, 노치 바이크가 왜 있어?
어,
그쵸. 노치 바이크 뭐야?
어. 봤어, 봤어?
입 벌린다. 쪼꼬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때렸더니 얘 폭주한다. <laughs> 뭐야, 이거? 폭주했어. 쪼꼬야, 안 돼! 오, 얘 무슨, 뭐야, 소도 잡아먹어. 괴물 노치네? 쪼꼬 또 공격한다.
야!
쟤 한 대 때리니까 악당으로 변하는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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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죽이네? 체력 몇인지 안 보이는데?
어,
쪼꼬야, 파이팅.
어.
<laughs> 얘 뭐야?
와!
얘 뭐야? 사슴? 순록?
루돌프.
순록인가? 순록인가 보다. 누덜프면. 이것도 있구나. 뭔가 안정감 있어. 빠르진 않은데. 얘 하늘 날라!
우와. 봐봐. 우와, 얘가 제일 멋있네.
얘 산타 할아버지 건가 보다, 그럼.
그치, 루돌프.
이거 봐. 이거 얘 지나가는데 약간 눈 그 잔상 같은 게 생겨.
우와, 얘가 제일 멋있네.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짱인데? 쪼꼬야, 더 멋진 애도 나올걸?
봐봐.
얘는 눈사람!
어,
눈사람이 엎드려 있으니까 뭔가 벌레가, 개미 같은 느낌인데, 개미? 갈 때마다 눈이 생겨. <laughs> 갈 때마다 눈 생겨, 눈. 그 다음은 가스트. 가스트 바이크인데 소환이 안 된다.
어, 왜 안 되지?
쪼꼬도 한번 해봐. 소환 안 되는데? 아이언 골렘 바이크.
안 된다.
가스트는 뭔가 문제가 있나봐. 얘 뭐야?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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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느리다, 느려.
되게 느리게 걸어가는데 타는 재미는 있다. 뒤뚱뒤뚱 해가지고.
어?
그리고 토끼.
토끼 이렇게 검정색으로 나왔어.
너무 어두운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저 토끼 대박이네.
<laughs> 뭐야? 너 왜 TNT 뿌려? 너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봐, 너. 너 잘못했어, 안 했어? 어?
우와.
때리면은, 미안. 다시 소환해줄게. 이번, 이게 소환할 때마다 랜덤이어가지고 애들 아기가 나오거나 어른이 나오거나 색도 다 다른 것 같아.
흰 토끼다!
그 다음은, 공룡! 트리케라톱스.
오!
와, 트리케라톱스 탈 수 있다.
초록이 트리케라톱스다.
그럼 내 건데? 포켓 주라기에 내가 초록 트리케라톱스 내 거잖아. 마지막 줄, 마지막 줄.
마지막 줄!
마지막 줄이니까 제일 대단한 애들이 나올 거야. 얘는 초코보.
얘는 뭐야? 어?
초코보라고 파이널 판타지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야.
어허.
걔도 나왔고. 쪼꼬 이거 탈래?
이거?
소환.
소환!
<laughs>
아, 이게 뭐야!
좀벌레. 좀벌레 탔다, 쪼꼬. <laughs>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징그러. 아, 나한테 오지 마.
바퀴벌레!
나한테 오지 마, 징그러.
나 때린 거야, 지금?
아니, 그 초코보가 맞았어. 드래곤 바이크다.
또. 멋있는 거 한다 하려고 또.
이건 좀 나중에 금소환해야지. 엔더 바이크. 엔더맨 바이크다. <laughs> 엔더맨의 멋진 모습은 어디 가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거야.
네 발로 다니는 거는 돼지 바이크가 제일 빠르네.
그러네. 오셀롯 바이크 얘 빠르지 않을까?
한번 타봐.
얘 빠를 것 같은데 오셀롯이잖아.
돼지가 제일 빠른데.
돼지가 제일 빨라. <laughs> 말도 안 돼. 돼지가 제일 빨라. 그 다음은 이거 쪼꼬 이거 진짜 좋아할 거다. 꽃 바이크.
뭔데? 꽃바이크?
와! 이거 하늘 나는 거다.
우와!
오!
우와!
와! 쪼꼬야가 마음에 들지?
우와, 완전 짱이다, 이거.
우와! 그게 훨씬 이쁘고 좋네. 안정감 있고 넓어가지고 좋은데?
우와.
그러면
나 여기 이렇게 앉아있을 테니까 다른 거 해봐.
나 드래곤 한번 해볼까?
와.
드래곤 바이크. 엔더 드래곤이다.
오.
엔더 드래곤. 땅으로도 다닐 수 있고 날겠지?
날지 않을까?
와!
와, 얘 되게 멋지게 날아, 쪼꼬야.
오, 원래 드래곤은 다 멋진데.
<laughs> 그냥 엔더 드래곤보다 살짝 작은 것 같긴 한데 멋지게 나네.
오호.
저공비행, 저공비행. 와우. 착지. 드래곤 길들이기야?
어?
그 다음은 Chinese dragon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용인가 보다 이거.
용?
오, 오, 진짜 용이다. 쪼꼬야, 진짜 용이야.
대박.
헐.
헐.
지렁이 아님 용임. <laughs> 와, 얘도 날아. 얘도 날아.
용이잖아.
와, 그래. 이게 서양 드래곤이 아니라 동양 드래곤은 이렇게 생겼잖아, 기다랗게.
맞아.
와우.
날개가 없어.
그렇지. 오.
그래서 서양 드래곤이 더 이뻐.
동양 드래곤도 멋져. 그리고 위더 바이크다.
어.
위더 바이크는 위더네. <laughs> 위더네. 아, 뭔가 되게 듬직하다 얘는 쪼꼬야. 약간 그 로봇한 느낌 있잖아. 위더가 강력하니까 뭔가 듬직한 느낌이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북극곰인가 본데?
오호!
<laughs> 얘 파랑색 나왔어. 이것도 색깔 여러 가지 중에 랜덤이라 그랬잖아.
어.
파랑색이 나왔어.
오.
나는 얘 엉덩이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엉덩이 되게 커. <laughs> 엉덩이 엄청 크지?
북극곰이니까
어쨌든 그럼 날아다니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고, 그지? 땅에서는 돼지가 제일 빠르네.
사기 같아.
오케이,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고 신기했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후. 쪼꼬 그거 진짜 마음에 드는구나.
어.
<laughs> 안 내리는 거 보니까.
마음에 들었어.
난 얘가 왔다.
어.
그럼 탁주랑 쪼꼬 프랑켄의 모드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